그러면 합성함수의 함수의 값을 한번 구하는 연습을 좀 해볼게요. 이쪽에 있는 요 함수는 어 좀 의미가 x가 영보다 클 때는 x제곱을 이용해서 계산을 하라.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이분의 일 x를 이용해서 계산하라. 그게 바로 함수의 값을 구하는 방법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마이너스 삼을 g에 넣어주세요. 여기다 넣자는 얘기죠. 음, 그럼 빼기 삼을 집어넣고 계산을 해주면 마이너스 육 빼기 삼이 나오네요. 빼기 삼이 나오고요. 그걸 f에 다시 집어넣어 봅시다. 그걸 함수에. 근데 이제 마이너스 삼이니까 x가 영보다 작잖아. 여기다 집어넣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나오는 걸로. 최종 결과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나오는 걸로 보고요. 이분의 일을 f에 집어넣어 주세요. 그 영보다 큰 수니까 이 분홍색 식에 넣어서 계산하라는 뜻이 되죠. 그러면 사분의 일. 사분의 일을 g에 집어넣어 주세요. 여기다가. 그럼 사분의 일을 넣고 계산하면 음, 이분의 칠 정도 나오겠네요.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두 사람 계산하면 이분의 사인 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한 번 더 볼까요? 여기 에프엑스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네, 루트 삼이 g에 들어가면 여기 루트 삼이 들어가는 거고 답이 이가 나오는 거죠. 이를 f에 집어넣어 봅시다. 그러면 삼보다 작은 거니까 사라고 결론을 내리는 게 좋겠습니다. 삼을 f에 넣어볼까요? 삼보다 크거나 같은 거니까 위쪽 식에 집어넣어서 삼을 계산하는 거죠. 마이너스 삼이 나오고 마이너스 삼을 g에 집어넣어요. 그러면 구 빼기 일이니까 팔이 되죠? 예, 최종 결과는 팔입니다. 두 개 더해서 십이라고 말하는 게 가능하겠죠. 이런 식으로 리듬 타면서 쭉쭉 가는 거예요. 음. 이번에는 에프지에이치가 있는데 기본 수업에서 합성함수는 괄호 그닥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라는 얘기를 했어요. 사실은 이쪽 괄호도 뭐 아주 꼭 써야 되진 않는데 일단 오늘은 적어 보겠습니다. 생략돼도 괜찮아요. 헷갈리지만 않으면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일을 h에 집어넣어요. 즉 여기다 집어넣는다는 얘기고 계산하면 빼기 일이죠. 그러면 그거를 g에 다시 집어넣어요. 근데 g가 따로 없네. 음. 그럼 이때는 이 둘을 그냥 묶어서 생각하는 겁니다. 에프지에 빼기 일을 넣는다고 생각해도 아무 문제가 없기 때문에 이 느낌? 네. 이 느낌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여기서 봤죠? 여기 빼기 일을 넣겠다는 그런 얘기죠. 정답은 마이너스 사입니다. F와 G가 한데 이렇게 묶여 있어요. 여기 있는 그대로 한번 차용을 해서 사용을 했습니다. 안 묶여 있었지만 묶을 수 있다는 거죠. 반대가 묶였었지만 신경 안 쓰고 다른 데 괄호 넣어도 괜찮다는 겁니다. 자, 합성함수에서는 괄호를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는 거죠. 합성함수 표현에서 괄호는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이번에는 일 대일 대응이다. 한 번에 하나씩 짝이 딱 맞게 연결이 된다. 한 번에 하나씩 남는 사람 없이 짝이 딱 맞게 연결된다 라는 뜻이죠. 일 대일 대응이다. 한 번에 하나씩 짝이 딱 맞게 연결된다. 그래서 F의 일은 G의 삼은 모두 다 이인데요. 연결이 되긴 되는데 연결이 어떻게 될지는 쌤이 지금 모르죠. 안 가르쳐 주셨거든요. 다만 F가 있고 G가 있는 건 알겠는데, 음. 자, 하나씩 힌트를 연결해 가 봅시다. G의 삼은 이다 이렇게 되죠. F의 일은 이다 이렇게 되고요. 그다음 G 땡 F는 F 땡 G 삼이다 이렇게 말했는데, 자, 이 부분을 한번 간단하게 분석을 해 볼게요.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G F 일은 F G 삼이다 라는 말인데요. 이때 G 일, 에프 일과 G 삼을 한번 볼게요. 에프 일은 얼마? 이라고 적혀있죠? 음, G의 이입니다. G 삼은 얼마? 이가 되죠. 그죠? 이렇게. 음. 그게 다 똑같이 일이란 얘기로 번역이 되는 거예요. 음, 그렇군. 그렇다면 아, G의 이는 일이니까 여기가 이렇게 가야 된다는 얘기죠. F의 이는 일이니까 에프 이가 이렇게 갑니다. 그럼 일 대일 대응이라는데 남은 한 사람이 가야 할 곳은 딱 정해져 있죠. 삼 자리로 바로 일은 삼 자리로 가주면 됩니다. 네, 그래서 F의 삼은 누구냐? 삼이었고 G의 일은 삼이었고 더한 답은 육이었더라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됐나요? 음.